우리 논산시는 우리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는 우리 각 기관과 그리고 군과 그리고 교육기관과 함께 우리 코로나19에 대해서 신속하게 대응하고 그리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함께 좋은 협력체계를 갖추기 위해서 각 기관별 그리고 교육기관과 함께 같이 이렇게 대책회의를 갖게 됐습니다. 오늘 회의를 통해서 우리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는 정부의 역할을 더 책임있게 해야 할 것이고, 또 이렇게 코로나 우리 19로 인해서 국가의 경제와 지역 경제가 굉장히 어려운 이 여건들을 함께 극복해가는 좋은 사례를 만들 수 있도록 함께 지혜를 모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앞서 이제 그 소개 가운데 3585 부대 우리 4대대에서 함께 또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실질적으로 바로 그 토의가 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인사로 이렇게 인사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응태세가 아주 처음에 할 때는 굉장히 확산이 좀 빨라서 많은 우려가 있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제는 이제 점차 수반기로 들어가고 있고, 또 우리 이제 그 확진 환자도 이제 건강을 회복해서 퇴원을 이제 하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우한 교민분들이 아산과 진천에 699분의 우리 교민분들이 이제 토요일 일요일 날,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날 건강한 모습으로 이제 다시 이제 본인들의 일상적인 삶으로 이렇게 돌아가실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렇게 우려했던 코로나19가 이 그 확산이 이제 저지가 되고, 대응도 각 기관 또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이렇게 대응을 같이 함께 정부와 시민사회와 함께 정보를 공유하면서 스스로 자가격리도 하고 예방하시면서 이제 많은 이제 정상 국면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논산도 지역안전대책본부를 구성을 해서 우리 정부의 각 기관과 또 군과 또 교육기관이 함께 협업해서 또 시민사회와 함께해서 이 코로나19가 지역사회에서 발을 못 붙이고 건강한 우리 시민과 또 건강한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끝까지 최선을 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도 각 기관별로 대응하는 데 있어서 꼭 그 업무의 협력을 구하는 사항들이 있으면은 우리 논산시 지역안전대책본부로 연락을 주시고 필요한 여건들 또 정보를 나누고 함께 협력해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나가자라는 제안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지역경제가 무척 어렵습니다. 국가적으로도 어렵고 지역도 어렵죠. 뭐 중국 그 후베이성에서 그 자동차 부품 만드는 게 안 들어와서 공장이 가동이 안 되니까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에서 부품 조달이 안 되니까 아예 자동차가 만들어지지 않아서 국내에서 1차 밴드, 2차 밴드 협력사들도 같이 자동차를 못 만드니까 납품해봤자 의미가 없잖아요. 이러니까 우리 국내의 자동차 시장도 굉장히 어렵고 협력사들로 인해서 계속해서 더 어려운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논산시만 하더라도 이 코로나19에 대해서 함께 국가적 차원에 동참하기 위해서 우리 딸기축제 추진위원회 우리 농가들 대표로 이렇게 추진위원장도 계시고 수석부위원장도 계신데 많은 분들이 회의 끝에 함께 동참해서 이번 딸기축제는 준비를 참 과거 4월 달에 했었는데 2월 달로 좀 당겨서 가장 맛 좋을 때 좋은 딸기로서 국민들한테 선보이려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아쉽게 취소 결정을 했습니다. 농민분들의 아주 그런 결단, 저는 시장으로서도 존중도 하고 그런 한편으로 그러면서도 농민분들 많이 준비를 했을 텐데 얼마나 좀 마음이 안타깝겠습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또 저한테 이런 제안까지 주셨어요. 우리가 이렇게 딸기 축제를 준비를 오랫동안 했지만 국가 차원에 이렇게 동참을 하고 또 대한민국 조국이 있어서 우리 우한 교민분들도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아산과 진천에 지금 699분이 계시고 또 이천에 오셨는데 우리 농민분들께서 우리 교민들 응원하러 우리 이 비타민 C 많아서 아주 코로나19에 큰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이런 말씀을 주셨고 또 아산 시민과 진천, 음성, 이천 우리 시민과 국민들한테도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교민들을 이렇게 같이 함께 맞이해 주셔서 그분들께도 그 밖에서 수고하는 경찰분들 또 시청, 군청 또 시민사회 많은 분들 자원봉사자들 함께까지도 우리가 마음을 나눴으면 좋겠다 해서 딸기를 지난 저 아산시의 시장님한테 1000박스, 그다음에 진천에는 또 가서 또 1000박스에서 2000박스 한 5천만 원 상당의 딸기를 전달을 했습니다.
또 인천도 또 갈 계획입니다. 또 그렇게 또 제안을 주셔서 그래서 우리 딸기 농가 여러분들한테 정말 감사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또 한편으로는 딸기가 요즘에 일주일에 비해서 지금 일주일 아산 갈 때는 딸기가 없어서 막 전체적으로 딸기를 모아서 갔는데 일주일 사이에 딸기가 너무나 이렇게 갑작스럽게 많은 물량들이 나옵니다. 막 소비도 좀 잘 안 되고 해서 그래서 딸기 농가들이 걱정이 아주 굉장히 큽니다. 그 당시에는 일주일 전에는 25,000원이었는데 2kg에 지금은 2만 원, 18,000원 이렇게 가격이 많이 다운됐습니다. 그만큼 이제 소비자들이 이제 수요는 많지 않고 지금 딸기는 이제 많이 다 생산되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국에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우리 논산 딸기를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 맛도 최고입니다. 또 코로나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래서 이럴 때 함께 동고동락하는 마음으로 함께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우리 논산 딸기 지금 우리 농부들을 생각해서 좀 많이 이렇게 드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각 기관과 대학에서도 우리 논산 딸기를, 우리 지역에 있는 딸기를 많이 이용해서 농가들의 그 마음을 같이 함께 좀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또 제안도 드립니다. 그래서 전국제 시군구에 우리 논산 딸기를 갖고 좀 전국적으로 좀 확산해서 좀 같이 팔아주기, 예? 코로나 예방에 도움도 되고 또 맛도 최고니까 그래서 농민들을 격려하고 싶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우리 각 기관 또 대학을 대표해서 또 군을 대표해서 오신 우리 대표자님들께 각 기관에서도 우리 지역 경제를 살릴 수 있도록 함께 그렇게 동참을 해주시고, 앞서 우리 지방재정 신속 집행과 관련돼서 저희 우리 공공기관 공직자들이 할 수 있는, 정부에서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공무원 성과상여금, 그다음에 맞춤형 복지 포인트 등 각 기관에서 다 있을 겁니다. 우리 지휘관님들께서 좀 신속하게, 저희는 논산시에서는 한 200억 정도 되더라고요. 3월 15일까지 1개월 동안에 신속하게 우리 1200여 명의 우리 공직자와 직원들이 함께 동참을 해서 지역 내수시장을 지역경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찰서, 우리 교육청, 우리 각 대학, 우리 군, 우리 지휘관님들께서 저희가 하고 있는 이런 사례들을 함께 같이 함께 각 기관에서 그렇게 함께 협력을 해주시면 지역에 큰 도움이 되겠다, 이런 말씀도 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